하. 어, 오늘 사전검역 받고 내일 미국으로 이제 모국을 떠나서 기나긴 모국 생활을 끝내고 이제 행복 찾아 떠납니다. 우리 구름이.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걱정해 주시고 우리 구름이 꽃길만 걸, 걸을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해 주세요. 구름이 들어가 있어. 자, 인사해. 구름아, 아이고 우리 구름이 검역 받고 잘 받고 가자. 응. 구름이가, 아이고 우리 구름이가 이제 기나긴 여행을 마치고 모국을, 모국을 떠납니다. 아이고, 잘 살아라. 아이고, 어? 어디가 구름이? 구름아, 멀리 가면 안 돼. 이리 와, 지지. 그렇지. 멀리 가면 안 돼요, 우리 구름이. 지지, 구름아. 구름아. 그거 가면 안 돼. 지저분해. 아이고, 이리 와. <laughs> 구름아, 가서 잘 살아. 건강하게. 응. <laughs> 그러니까 주스 먹는 거 아니야, 구름이. 구름, 이리 오세요. 구름아. 뭐해? 구름아, 이리 와. 물, 물, 지지, 지지. 구름아, 이리 와. 지지, 어이구.
응. 가자, 들어가. 그럼 들어가. 아이쿠, 들어가. 가자. 어. 옳지. 자, 들어가. 그럼 들어가자. 싫어? 들어가. 그럼 가야 돼, 이제. 싫어. 어떡해. 구름 싫어요? 들어가. 앉아. 우리 구름이 앉으세요. 어. 앉아, 구름 앉아. 에휴, 가서 잘 살아라, 구름아. 응. 그동안 고생 많이 했다. 애기들 낳아서 애기들 길러서 출가시키느라고 고생했어. 가서 우리 구름이도 이제 다 잊고 행복하게 살아, 구름아. 구름이만 생각하면서 살아. 응, 응, 알았어. 아이고, 우리 구름이. 아이고, 안 돼, 안 돼. 기다려, 기다려. 그동안에 우리 구름이를 봐주시고 응원해주신 국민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인사해. 구름아. 아이고, 가서 잘 살게요. 응. 구름아, 산책하자. 가자. 가자, 구름이 산책. 가자. 차 온다. 구름아, 차 온다. <laughs> 아이고, 우리 집. 아침 운동했어요. 건강하게 이제 한국 고생 끝났어. 아유, 애들 키우느라고 고생했어. 가서 이제 구름이만 생각하면서 살아. 알았지?
가서 잘 살아라. 그동안에 우리 구름이 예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서 잘 살게요. 인사해. <laughs> 에휴, 정말 고생했어. 애들 키우느라고. 키워서 출가 다 시키느라고. 어이구, 어이구. 잘 가.